채권추심전문변호사의 채권추심 중재요청 진행사례. 채권추심 과정에서 분쟁이 심화되고 양 당사자가 소송보다 신속하고 비용 효율적인 해결을 원할 경우 중재기관을 통한 중재 절차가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으며 실제 실무에서도 활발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중재 요청은 양측이 사전에 중재합의 조항을 계약서에 포함했거나 사후 별도 합의가 이루어진 경우 가능하며 중재합의에는 중재기관, 중재지, 중재인수, 적용 법률 등의 내용이 명확히 포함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상거래 계약에서 납품대금 채권이 발생한 후 채무자가 일부만 지급하고 잔액에 대해 부당 청구라며 이행을 거부한 사례에서 중재 조항이 명시된 계약을 근거로 채권자가 대한상사중재원에 중재를 신청하고 상대방은 이에 응해 절차가 진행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중재인은 계약 내용, 지급이행 현황, 제출된 증거들을 종합 판단하여 일부 변제와 함께 손해배상까지 포함된 중재 판정을 내렸고, 이는 법원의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가져 강제 집행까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중재는 절차가 비공개로 진행되어 기업 신용이나 대외 이미지에 영향을 덜 주는 장점이 있으며 통상적으로 소송보다 기간이 단축되고 당사자의 입장을 유연하게 반영할 수 있는 여지가 높습니다. 다만 중재 판정 이후 불복이 사실상 어려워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고 중재합의서의 문구나 적용 범위에 따라 중재 가능 여부가 좌우되므로 중재 신청 전 변호사의 사전 검토가 필수입니다. 채권자는 중재를 전략적으로 활용하여 분쟁을 조기에 종결하고 집행 가능한 판정을 확보하는 방향으로